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, 밍라입니다. 오늘 이분이 제 기카를 제가 써가지고 네온 얼드를 주기로 했는데 안 주고 튀어버려서 오늘 저격영상 올릴게요. WIEHDDIE라는 분입니다. 진짜 나쁘죠? 제 거를 가져갔어요. 그래서 이분 저격영상 올리려고 합니다. 이런 캐릭터예요. 자, 제가 카톡 내용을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자, 이것입니다. 님, 저 내일 얼 살게요. 넨, 저도 요즘에 사기치면 제 팬들한테 욕먹겠죠. 인증영상 고 기다려. 지금 못 들어가는데 녹화해주세요. 넵. 감사합니다. 근데 사기치면 흐흐흐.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냉, 저기. 자, 이거 보세요. 여러분들 이거 보시죠. 자, 이것이고요. 나가보면, 자, 여기 저 닉 WIE 여기 있고요. 자, 이렇게 쭉쭉 내려가 보면 이렇게 이거 여기 제 채널 있고, 네, 이렇게 제 이름 있고, 제 기카 있고, 네, 이렇게 많은데 지금 이분이 계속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저격 영상 올리려고 이렇게 했는데, 일단 여러분들 다 이분 좀 신고 저격 실패 박제 좀 해주세요. 이분 너무 저를 무시하셔서 님들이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끌게요. 안녕.